안녕하세요. 로펌 머스트노우의 조우성 변호사입니다. 음, 오늘은 그 고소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검찰에서 죄가 없다고 무혐의 처분을 했을 때 어떻게 대응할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나는 사기를 당했다고 생각하고 어, 고소장을 써서 기껏 수사를 수사해달라고 해서 뭐 어, 고소인 조사도 받고 대질신문도 했는데 결과적으로 검찰에서는 어, 뭐 증거 불충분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고소한 사람이 죄가 없다, 무혐의 이런 식으로 불기소 처분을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고소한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허탈하죠. 그리고 뭐 또는 뭐 어떤 분들은 아 이거 뭐 검찰이 너무 편파적으로 저쪽 편 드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도 말씀을 하시는데, 뭐 검찰이 그렇게 뭐 편파적으로 할 리는 없을 것이고 뭔가 자료가 좀 부족했거나 그랬겠죠. 자, 어떻든 이렇게 내가 고소를 했지만 음, 무혐의가 됐을 때는 여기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항고, 항고를 제기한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민사소송에서 일 심에서 진 사람이 이 심으로 올리는 것을 항소한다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어, 검찰의 어떤 불기소 처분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는 것을 항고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 고소를 했는데 결국은 어, 그 지방검찰청에서 항, 그 무혐의 처분을 내리게 되면 그 무혐의 처분 통지가 날라와요. 그 고소인에게. 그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항고장을 제출합니다. 항고장을 어디에 제출하는가? 바로 그 처분을 한 지방검찰청에 항고장을 제출합니다. 요게 자주 오해를 하시는데요. 어, 그 지방검찰청의 위에 있는 고등검찰청에 바로 항고장을 내는 것이 아니고 일단 그 불기소 처분을 한 그 해당 지방검찰청에 항고장을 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그 통지, 무혐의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이 삼십 일이라고 하는 것은 소위 불변 기한이기 때문에 이 날짜를 어기면 안 됩니다. 그러면 기회가 사라집니다. 자, 그런데 막상 어, 무혐의 처분 받고 열 받고 막 이러다가 삼십 일이 금방 지나가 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뭔가 항고장 내면서 내가 왜 항고를 하는지에 대한 자세한 이유를 원래 쓰는 것이 원칙인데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 항고 이유서를 제대로 쓸 시간 여유가 없다. 그러면 일단은 삼십 일 이내에 항고장만 내고 추후에 자세한 항고 이유서를 내는 것도 방법입니다. 다만 아, <clears throat> 이 항고를 했을 때 우리가 항고 이유서를 쓸 때는 어떤 기준으로 써야 되냐 그러면은 이런 이런 점에서 지금 지방검찰청의 무혐의 처분이 잘못되었다. 잘못되었다는 것을 지적을 해야 되겠죠. 지적을 하려 그러면은 뭐가 필요하냐 그러면 그 불기소처분 이유서라는 게 있어요. 왜 검찰이 이 사기에 대해서 어, 불기소했는지에 대한 그 이유서를 민원실에 가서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불기소처분 이유서를 보면은 자세하게 나옵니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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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에서 뭐 죄가 없다고 본다. 그러면 우리는 그 부분을 일일이 하나하나 어? 지금 검찰은 이렇게 판단했는데 이런 이런 점에서 이건 잘못된 거고 이것을 반박하는 이런 자료가 있다. 아, 이렇게 써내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항고 이유서를 자세히 써내야 합니다. 그런데 어, 이 항고를 잘 해서 항고 이유서를 잘 써내면 고등검찰청에서 보고 아, 이거 불기소 잘못됐네. 이거 수사 새로 해라. 수사 재기 결정이 내려져요. 수사를 새로 해라라고 결정이 내려지면 고소인에게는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지는 거죠. 그런데 뭐 이건 뭐 지방검찰청에서 수사 제대로 했네. 그러면 항고 자체를 이거는 인정할 수 없어. 이게 항고 기각인데 항고가 인정되는 확률은 한 뭐 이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하니까 꽤나 좁은 그 문을 들어가야 됩니다. 항고를 인정받으려면요. 그래서 정리하면 내가 고소를 했는데 무혐의 처분을 받게 되면 여기에 대해서는 무혐의 처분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항고장을 내고 그 뒤에 자세한 항고 이유서를 제출해서 다시 수사를 할 수 있는 수사 재기 명령을 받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로펌 머스트노의 조우성 변호사였습니다.